자, 보니까 그 gx가 좀 합성이 복잡해. 보니까 일단은 그 유리함수도 있고 사인 함수도 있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6파이인 3차 함수도 있어. 이렇게 세 개가 합성이 됐어. 좀 무리했지. GX가 좀 복잡한 함수인데 얘의 극값이 여러 개가 존재하는 거야. 여러 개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x가 양수인 것들에 대해서만 보자고. 음수일 때도 존재할 텐데. 근데 극값이 여러 개 존재한다는 것은 사인 덕분이 아닐까라고 짐작은 돼. 이게 극값이 계속해서 존재하니까. 그리고는 조건을 이렇게 어떤 특정 수치로 줬어. 특정 수치로 줬는데 아마도 이제 여기서 3차 함수 남은 미정계수가 제곱, 1차, 상수 이렇게 세 개 있잖아. 그러니까 조건 하나, 둘, 세 개로 어떻게 결정하라는 얘기가 아닐까 싶어. 근데 이 식을 미정계수를 다 살려놓은 다음에 뭐 대입해서 풀자고 하면 이건 식이 너무 복잡해서 어려울 것 같아. 말하자면은 이걸 미분한 식을 뭐 가지고는 있어야지. 미분한 식은 당연히 그거 제곱분의 여기다 소심하게 쓰자. sin fx 제곱분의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는 있어야겠네. 마이너스하고 그 다음에 이게 미분된 거니까 코사인 fx하고 그 다음에 그거 미분한 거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거긴 한데
플러스 아니에요?
어디가 플러스?
아닌 것 같아요. 응.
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분석하는 것보다 <clears throat> 이걸 그대로 가지고 해볼게. 그게 사실 지난 시간에 상원이가 처음에 접근했던 방식이야. 아, 여기는 이 함수는 극대극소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지. 근데 이 함수는 극대극소가 있어. 이 함수도 극대극소가 있어. 극대극소는 여기서 등장을 할 거라는 거야. 등장을 해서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함수를 관찰해서 풀어볼 생각이야. 저 함수를 관찰해서. 그런데 이제 이걸 좀 보면 얘는 G의 알파 1이 5분의 1이라는 얘기는, 아, 근데 알파 1은 0이야. 여기서 나왔으니까 G0이 5분의 1이라는 뜻이고, 여기다 이제 0 넣었을 때 값인데 그게 5분의 1이라는 얘기는 분모가 2분의 5라는 얘기지. 분모가 2분의 5면 얘가 2분의 1이겠지. 그래서 이 말은 간단히 얘기해서 sin F0이 2분의 2라는 것을 그냥 어렵게 쓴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는 이것의 역수니까 좀 쉬운 형태지. 이거는 이제 이 두 값의 차이가 2분의 1이란 건데, 이 분모에 대한 얘기야. 근데 이 분모에는 똑같이 플러스 2가 있으니까 그건 빼면 어차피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이 값의 차이야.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sin f 알파 5에서 sin f 알파 2를 빼면 그게 2분의 2란 뜻이야, 얘는. 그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근데 <clears throat> 삼각함수가 뭐 어느 정도 그릴까? 그냥 이렇게 그릴까? 뭐 이렇게 생겼지. 사인 함수가 사인 생겼는데 난 여전히 어떻게 보고 싶냐면은 그 3차 함수를 x값처럼 다뤄보고 싶다고. 3차 함수를. 3차 함수 x값처럼 다루고 싶은데 생각 3차 함수가 만약에 뭐 이렇게 생겼으면 지금 x값이 이렇게 하면서 극값이 하나 발생해. 그다음에 여기서 극값이 하나 또 발생해. 극값 하나 발생하고 이렇게 어중간하게 끊긴 지점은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오는 식으로 극값이 발생하겠지. 이게 지금 이제 두 함수, 속함수, 겉함수 때문에 극값이 발생하는 상황들이야. 그런데 보면은 지금 여기가 만약에 알파 1이면 여기가 이제 이 x값은 사실 f 알파 1인 거야. 그치? 그 값들에 대한 얘기야. 그 값들에 대한 얘기고 그냥 그 값이 어디쯤에서 발생하는 건데 <clears throat> 이건 실제로 사인 값이라고. 사인 값의 극값인데 사인 값의 극값은 당연히 뿔마 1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당연히 뿔마 1인데 어중간히 2분의 2잖아. 그건 이런 부분 때문에 생겼다는 게 너무 확실한 거지. 일단 그걸 알 수 있어. 가조건에서는 그 부분을. 근데 이 조건 덕분에 얘가 딱 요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게. 그러니까 2분의 1은 딱 하나 있는 거지 여기에. <clears throat> 2분의 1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 6분의 파이 여기서 나온다. 그러니까 F0은 6분의 파이가 확실해. 6분의 파이가 확실하고 거기서 어떻게 된 거냐면 근데 x는 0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y축에서 얘기야. 함수가 이렇게, 3차함수가 이렇게 됐거나 아니면은 3차함수가 이렇게 됐거나 극소든 극대든 상관없으니까 이 어중간한 지점에서 사인 함수에서는 극값이 안 나오는 지점에서 극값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건 3차함수 때문에 나와야 된다고. 둘 중에 하나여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여기가 뭐냐면은 두 번째 극값과 다섯 번째 극값의 차이가 2분의 1이라는 거지. 이 극값이 삼각함수 때문에만 발생하면 두 번째 극값과 다섯 번째 극값의 차이는 없거나 2 차이 나야 돼. 근데 이렇게 2분의 1 차이 난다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는 사인 함수 때문에 생기는 극값이 아니고 이렇게 3차함수 때문에 생기는 극값이라는 얘기야. 둘 중에 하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방금 이제 이거 지금 3차함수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데 내가 이상하게 그렸다. 미안하다. 나 왜 이렇게 그렸니? <laughs> 다시 여기 표현해볼게. 3차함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극소나 극대를 가져야 되는 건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미리 잠깐만, 아 헷갈려. 그러니까 이렇게 갖는 경우 아니면은 미리 갖고 이렇게 갖는 경우 이렇게 있는 거지, 그지? 근데 그 x가 양수일 때가 보일 거라고. X가 양수일 때. 그러니까 여기만 볼 거야, 여기만. 그러면은 주황색 케이스는 이 이후로는 전부 다 삼각함수 때문에 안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 주황색 그래프로 알파 1, 알파 2 설명할게. 얘가 그 f 알파 1일 때의 극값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가 이제 알파 2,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2고 여기가 f 알파 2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상황이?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3가 되고 f 알파 3가 되는 거야.
그럼 그 다음 극값이 있을 테고 그 다음 극값이 있겠지? 여기가 이제 F알파 4, F알파 5 이렇게 된다고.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 극값은 사인 값이니까 여기가 알파 5고 알파 5하고 알파 2하고 비교하면은 2 차이 난다고. 그러니까 많이 어긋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황색이 아니야. 분홍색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분홍색 상황에서 이 지점에서 알파 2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알파 5는 여기 어디선가 나오게 되는 거라고 봐야 돼. 그 차이가 2분의 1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걸 이제 보자고. 그럼 이게 근데 여기서 알파 1이 이미 나왔어. 그러면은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은 알파 2가 사인 함수에서 나와버린다. 그러면 안 된다고. 여기서 이렇게 미리 꺾여야 돼. 그래서 미리 꺾이는데 2분의 1 차이가 나려면 당연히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일 수밖에 없어. 그래야만 해. 그래서 잠깐만, 다른 경우도 있나? 다른 경우도 있겠다. 왜냐면 알파 2가 사인 함수 나와주고 알파 5가 3차함수 때문에 나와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건 두 개를 비교를 해야겠네. 여기서 만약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라는 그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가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알파 2, 그 다음에 알파 3, 알파 4, 알파 5다. 확인했어? 그럼 알파 5하고 여기는 2분의 3 차이 나네. 이 케이스 아닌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쪽으로 더 이렇게 쭉 가는 거지. 더 가는 건데 여기를 더 그려놔야겠네. 그러면은 이제 보자. 여기가 알파 1, 그 다음에 쭉 가면서 알파 2, 알파 3, 알파 4 하면 알파 5가 이쯤에 있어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F 알파 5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지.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딱 찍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럼 알파 2가 여기였지? 얘가 알파 2니까 이 차이가 2분의 1이 맞네. 알파 5가 더 큰 것도 맞고. 이 상황이야. 됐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3차함수에 대해서 알게 된 거야. 3차함수에 대해서. 3차함수가 이런 3차함수인 거야. 최고치환 계수가 6파인 3차함수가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는 여기 y값을 여기에 x값으로 알 수가 있지. <clears throat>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3파이니까 여기는 6분의 파이 차이가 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좌표는 마이너스 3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그게 여기에 y좌표도 되겠지, 이 녀석이. 그치? 그러니까 3차 함수에 지금 여기가 6분의 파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인 것을 내가 알게 된 거야. 이런 거야. 3차 함수 완성하면 이 문제 풀릴 테니까. 자, 저렇게 마무리하기 전에 실제로 그게 되는지 확인을 해보자. 봐봐. 만약에 이렇게 풀었다 하더라도 이게 0인 걸로 분석을 한다면 그 값을 보는 거니까. 근데 물론 뭐 부호가 바뀐 0이어야 되지만 3차함수 미분한 것도 이것도 당연히 그렇게 될 거야 아마. 어쨌든 3차함수가 0이 되거나 코사인이 0 되는 게 사인이 극값 같을 때가 코사인이 0 되거든 어차피. 알겠지? 그치? 2분의 파이점에서 사인은 극값 같은데 코사인 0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푸나 저렇게 푸나 사실 값은 똑같아. 좀 의미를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구하라는 얘기는 sin f 마이너스 2분의 1 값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G prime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은 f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좋아. 지금 내가 이걸 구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사실은, 이걸 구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사실은 f 마이너스 2분의 1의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을 알아야 돼. 그것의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f prime 마이너스 2분의 1 알아야 돼. 그치? 그걸 알아야 돼. 좋아? 콜. 자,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한다면 이제 여기서 가능한 식으로 구구절절 풀지 않고 좀 쿨하게 풀자면 이렇게 보는 거지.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히 3파이 차이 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차이가 3파이라고.
그리고 나 이거 그 3차항 계수가 6파인 것도 알아. 맞아, A 값을 알아. 그러면은 우리 그거 알잖아. 이 극값 지점부터 극값 지점까지 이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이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건지 기억나냐? 이 높이가 어떻게 됐었는지?
이건
그치, 2분의 D 세제곱이었어. 거기에다가 A 곱했던 거지, 그치? 근데 그 A가 6인 거잖아, 그치? 6파이. 이게 6파이인 걸 내가 알고 있는 거지, 6파이. 그럼 D가 나왔는데 D 1인데? 그치? 여기 0이잖아. 여기 1인 걸 안다고. 이렇게. 그럼 이제 아마 3차함수 식 대입해서 이 부분이 풀릴 텐데 그걸 좀 쉽게 간 것 같아. 그리고 또 뭘 하냐면 여기가 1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이거 왜 질문했는지 알겠다. 그치? 마이너스 2분의 1. 이게 되게 의미 있는 지점이야. 그치? 저기 x값은 사실 이 3차함수의 x값이지. 그치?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지점 x값이 <clears throat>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의 사인 값이 얼마인지는 그냥 알겠다. 사인 값은 그거네. 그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 그치? 사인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코사인 값은 그냥 이 값의 코사인 값 구해도 되잖아. 그치? 그럼 코사인은 부호 반대여도 마찬가지고, 그치? 그리고 2파이 없애면 이거하고 똑같은 거고, 그럼 코사인은 음수 나오겠네. 6분의 파이 때 2분의 루트 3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값이 나오네요. 이제 이 값만 알면 돼. 이 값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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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선의 기울기야. 그거 구하면 되는 거야. 그 이제 식을 완성한 다음에 구하면 되지. 근데 식이 지금 <clears throat> 이걸로 완성을 하자면은 아마도 이 근을 아는 게 식을 완성하기 좋긴 한데 이렇게 생각해보자. 도함수로 완성을 해보지 뭐. 도함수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어떻게 되냐면 18파이가 된다, 그치? 18파이고 그 다음에 근이 0하고 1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럼 x, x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은 f prime 마이너스 2분의 1도 좀 쉽게 나오네요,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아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27인가? 27파이. 그래서 구하는 게 아마 이거지? 이렇게 가는 거야.